제34회 공인중개사 기출민법 79번이고요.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문제죠. 문제가 그런데 서울시 소재 상가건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은 주택임대차와는 달리 환산보증금이 기준액을 초과해버리면 적용이 안 되죠. 그 기준액이 서울시의 경우에 9억 원이죠. 제가 그 기준을 1단계, 2단계는 좀 외워달라 그랬어요. 1단계가 서울시고요. 2단계가 수도권 및 부산광역시였잖아요. 그죠? 서울시가 나왔죠. 환산보증금이 9억 원이어야 돼요. 근데 지금 보증금이 10억에 월세가 100이죠. 그럼 보증금 10억에 월세 100 곱하기 100, 1억이죠. 합하면 11억이죠. 환산보증금이 11억이에요. 초과임대차입니다. 그러면 상임법이 적용돼요? 안 돼요? 안 되잖아. 다만 예외적으로 대항력 적용된다 그랬죠. 그게 기역이죠. 두 번째, 계약 갱신 요구할 수 있죠. 세 번째, 3기 연체 시 해지할 수 있죠. 네 번째, 폐업으로 인한 해지가 있죠. 다섯 번째, 권리금 회수 보장되죠. 여섯 번째, 표준계약서 적용되죠. 총 6가지가 적용될 수 있다 그랬어요. 그러면 기역, 인도받고 사업자 등록을 마치면 대항력 인정되겠죠. 그런데 니은, 기간의 정함이 없는 임대차, 기간 1년이 적용돼야 안 돼요? 안 되잖아. 존속기간 적용 안 돼요. 초과임대차에 다시 한번 대항력, 갱신요구, 2기가 아닌 3기 연체 해지, 코로나 등 전염병으로 인한 폐업 해지, 권리금 회수, 표준계약서, 요게 적용이 돼요. 그런데 존속기간, 우선변제, 임차권 등기명령 이런 거 적용 안 돼요. 따라서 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1년으로 본다. 이거 적용 안 됩니다. 그냥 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민법이 적용이 돼서 각 당사자는 언제든지 해지 통고할 수 있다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1년 존속기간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. 니은 틀렸습니다. 기역은 옳은 지문인데 니은은 틀렸어요. 그럼 기역이 들어있는 거 중에서 니은 들어있는 거 빼야 되니까 답은 1번밖에 없습니다. 자, 문제가 디귿인데 이거 중요하다. 올해 출제될 거다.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. 초과임대차의 경우에도 계약갱신 요구권 주장할 수 있어. 그런데 이 계약갱신 요구권은 기간 만료 전 6월부터 1월까지 사이에 주장하는 거예요. 문제는 이 초과임대차가 기간을 정하지 않았어요. 기간을 정하지 않았으니까 기간 만료 전 6월부터 1월까지라는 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.
따라서 초과임대차 하면서 기간을 정하지 않았을 때는 갱신요구권 행사할 수가 없다가 됩니다. 없다가. 그래서 기억만 주장할 수 있죠. 아주 출제가 난이도, 고난이도로 출제가 됐습니다. 79번은 출제하느라고 굉장히 애를 썼어요. 깔끔하고 난이도 있게. 34회 문제 중에서 출제자를 칭찬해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근데 어렵죠. 이거 안 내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내는지. 물론 지들은 이제 나름대로 신경을 써서 내긴 했지만 그래도 어려운 문제입니다. 이따구를 왜 냈는지 모르겠어요.